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이모티콘 작업 중에 꼭 필요한 흰 테두리 만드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일단 여러분 알고 계시는 분이 많겠지만 흰 테두리는 제안 시의 필수 요소가 아닙니다. 우리가 승인된 이후에 채팅창에서 더 글씨가 잘 보일 수 있도록 흰 테두리를 추가해주는 거거든요. 이거는 카카오 측에서 요청을 하는 사항이기 때문에 필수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제안할 때는 여러분이 굳이 흰 테두리를 다 넣어서 제안하실 필요가 없고 나중에 승인 메일을 받으시면 그때 흰 테두리 작업을 해주셔도 무방합니다. 흰 테두리를 만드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고 프로크리에이트에서도 가능합니다만 저는 포토샵에서 작업을 해줍니다. 그 이유는 방법을 알려드리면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프로크리에이트에서 가능한 방법 중 제가 가장 괜찮다고 생각하는 두 가지 방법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렇게 흰 테두리 작업을 해보실 때는 배경 색상을 변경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저는 흰 테두리 작업을 포토샵에서 하지만 늘 배경 색상은 이렇게 바꿔서 진행을 하는데 이 하늘색이 눈에 좀 편하기도 하고 흰색 캐릭터를 그릴 경우에는 이 채색이 삐져나가지 않았는지 확인을 하기 위해서 꼭 배경 색상은 바꿔서 진행을 하는 편이에요. 자, 그러면 제가 먼저 글씨를 써보도록 할게요. 저는 조금 삐뚤삐뚤한 느낌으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글씨를 써주고 이 레이어를 복제해 줄 거예요. 복제한 상태에서는 색상을 바꿔줄 필요는 없어요. 그렇지만 저희가 흰색으로 테두리를 채워줘야 되니까 미리 색상을 흰색으로 바꿔놓고 이 밑에 레이어에 가우시안 흐림 효과를 줄 겁니다. 저는 오 정도로 줘보도록 할게요. 이 상태에서 바로 여기 올가미로 선택되어 있으신 분들도 있을 텐데 자동으로 바꿔주시고 이렇게 펜을 이 캔버스 위에서 왔다 갔다 해보시면 이 굵기가 변하거든요. 저는 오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서 오로 한 다음에 반전을 눌러주시고 이 상태에서 색상 채우기 해주시면 이렇게 테두리가 바로 완성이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혹시 여기서 뭐가 문제인지 아시겠나요? 사실 문제가 아닐 수도 있지만 바로 이렇게 이응 안쪽까지 흰색이 채워진다는 점이에요. 물론 제가 이거는 이응을 작게 써서 이 안까지 채워지는 게 자연스러워 보이지만 만약에 여러분이 크게 이응을 쓰셨다면 조금 이상해 보일 수도 있겠죠? 제가 만든 이모티콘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보시면은 이렇게 이응 안쪽은 비워져 있죠? 그래서 이 방법의 단점이라고 한다면 조금 번거롭다, 그리고 필요하지 않은 부분까지 흰색이 채워진다는 점입니다. 이렇게 원래는 컴퓨터로 작업할 때는 이 안에가 살짝 비워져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근데 뭐 이게 큰 문제는 아니긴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방법이 마음에 드신다면 이렇게 하셔도 충분히 괜찮습니다. 어, 그리고 중요한 거는 제가 방금 오, 정도로 작업을 했잖아요. 여러분이 작업하실 때 이 숫자를 잊으시면은 흰 테두리 굵기를 똑같이 할 수 없으니까 적당한 흰 테두리의 굵기를 여러분이 정하시고 난 후에 꼭 그 숫자에 맞춰서 작업을 해주시는 게 중요해요. 흰 테두리 같은 경우는 너무 얇으면은 가독성이 떨어지니까 적당한 굵기를 잘 찾으신 다음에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두 번째 방법은 바로 아웃라인이 그려지는 브러쉬를 제작하는 건데요. 제가 이렇게 미리 만들어 놓았고 이 브러쉬를 만드는 방법은 제가 설명란에 링크를 남겨드릴 테니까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 아주 잘 설명되어 있기 때문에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그려보면 여러분 이렇게 흰 테두리가 바로바로 그려지는 브러쉬인 거예요.
흰테두리가 바로바로.
이 브러쉬 단점이라고 한다면은 이거는 끊어쓰기를 할 수 없습니다. 만약에 제가 영을 쓰고 싶다 했을 때 자세히 보시면 이 끊어 쓴 부분들이 지금은 또 괜찮네?
지금은 또 괜찮네.
근데 이게 부자연스럽게 나올 때가 있거든요. 여기 이 부분을 볼까요? 이 안 부분 여기 끝에 이 점 찍힌 거 보이세요? 이런 부분? 이런 부분들이 나타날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렇게 쓰실 때 이렇게 끊어 쓰지 않고 이렇게 이어서, 이해가 가시나요? 이렇게 쭉 이어서 써줘야 할 때가 있어요. 이렇게 하나하나 쓰는 게 아니고 쭉 이어서. 이 점만 유의해 주신다면 이 방법도 나쁘지 않은 방법 중에 하나일 거예요. 근데 이제 만약에 여러분이 브러쉬를 갑자기 바꾸고 싶다, 내가 글씨 브러쉬를, 그럴 때는 또 이 아웃라인 브러쉬를 만들어줘야 한다는 게 단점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갑자기 이 소프트 파스텔을 쓰고 싶어. 그러면 이 소프트 파스텔용 아웃라인 브러쉬를 또 만들어줘야 되는 거죠. 근데 만약에 여러분이 어, 나 흰 테두리 이게 좀 얇은 것 같아, 이거를 두껍게 하고 싶어 할 때는 또 만드실 필요가 없고요. 이 브러쉬에 들어가셔서 이 밑에 게 테두리가 되는 브러쉬거든요. 여기 속성에 들어가셔서 제가 최대 크기 이백오십으로 해놨어요. 지금 이게 이모티콘에 좀 적당해 보여서. 근데 난 더 크게 하고 싶다 하면은 이거 그냥 삼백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흰 테두리 굵기가 바뀌어요. 아, 바꿔서 한번 써볼까요? 조금 두꺼워진 거 느껴지시나요? 살짝 더 두꺼워졌죠? 근데 따로 제작을 안 하더라도 브러쉬 질감을 조금 바꿔볼 수는 있는데요. 바로 jitter를 조절해 주는 겁니다. 일단 여러분이 만드신 브러쉬 하나를 복제해 주시고 이 브러쉬에 들어가요. 이렇게 보시면은 획 경로에 획 속성의 jitter가 있거든요. 이 jitter를 조금 움직여 주시면 여기 질감이 변하는 게 보이시나요? 중요한 점은 여기 위쪽 브러쉬와 아래쪽 브러쉬에 같은 값을 주셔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써보면 브러쉬 질감이 조금 달라진 게 느껴지시죠? 이렇게 하셔서 질감이 다른 브러쉬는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지금 원래 제작한 브러쉬에는 안정화가 들어가 있을 텐데 이걸 둘 다 없애주면 삐뚤빼뚤한 글씨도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안정화 최대를 없애고 이 밑에 것도 안정화를 없애주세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삐뚤빼뚤한 글씨도 얼마든지 쓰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제가 이렇게 쓰다 보니까 끊었을 때도 힘을 꾹 주셔서 쓰면은 끊었을 때도 이 하얀 점이 잘 안 생기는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힘을 살살 주시면 이거 보이시나요? 여기? 어, 좀 다르죠? 근데 이렇게 꾹 눌러서 쓰면 이 하얀 점이 덜 생기니까 나는 끊어 쓰고 싶다, 삐뚤빼뚤하게 그럴 때는 이렇게 꾹꾹 눌러서 써주시면은 충분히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여러분의 취향에 맞춰서 이 흰색 테두리는 바꿔주시면 되고, 이 아웃라인브러쉬가 더 좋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작업을 해주셔도 됩니다. 제가 포토샵으로 흰 테두리를 적용하는 이유는 흰 테두리 굵기 변경이 간단하고 작업도 간단하기 때문입니다. 또 우리가 글씨 이외에도 이렇게 검정색으로만 표현되는 부분들은 같이 흰 테두리를 넣어주는 게 좋은데 이런 작업을 할 때도 훨씬 수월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포토샵으로 흰 테두리를 적용하는 방법을 마지막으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이렇게 글씨와 여러 가지 표현들을 준비해 봤습니다. 여기에 한번 흰 테두리를 적용시켜 볼게요. 일단 Alt와 E를 같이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S. 저 같은 경우는 이미 이 윗부분이 흰색이라서 여기가 흰색으로 나오는데 색이 다를 경우 이 부분의 색을 만약에 이렇게 색이 다르다 하면 이 부분의 색을 흰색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는 천천 캔버스인 상태에서 숫자를 구나 십으로 적용을 해준 다음에 사이즈를 변경을 해주거든요. 근데 사이즈를 미리 줄여주시고 이나 삼을 주셔도 상관없어요. 카카오에서 권장하는 정도의 흰 테두리가 가독성이 가장 좋기 때문에 비슷한 정도로 작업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적용을 시켜볼 거고, 지금 잘 안 보이니까 제가 레이어를 하나 추가해서 밑에 거에 색을 칠해볼게요. 여러분, 이거 밑에 색 바꿀 때는 컨트롤 delete 누르면은 여기 이쪽에 있는 색으로 바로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어둡게 해보면 이렇게 흰 테두리가 잘 들어갔죠. 근데 혹시 여러분이 이 중에서 나는 어, 이거 글자만 흰 테두리를 하고 싶다 뭐 이러실 수도 있잖아요. 내가 여러 개 준 효과 중에서. 그럴 때는 올가미 툴을 이용하신 다음에 엘이 단축키예요. 이렇게 영역을 잡아주시고 컨트롤 시프트 J를 눌러주시면 이 영역만 이렇게 따로 빠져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시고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Alt E S 해서 적용을 해주시면 되고, 아까처럼 보시면은 여기만 이렇게 흰색 테두리가 들어가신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흰 테두리 작업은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이 외에도 방법들이 있긴 한데 제가 봤을 때는 이 방법들이 가장 편하거든요. 그래서 이 방법 중에 잘 맞는 거를 하나 선택하신 다음에 어, 손에 익고 편한 걸로 작업을 해주시면 돼요. 근데 포토샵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는 포토샵으로 작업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흰 테두리 넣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고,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